솔직히 내 방송 보면 제가 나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나는 시청자분들이 거의 뭐 나쁜 사람처럼 느껴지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저런 거 보거나 아니면 내 방송에 보고 대충 보고 나한테 악플 다는 분들 보면은 난 아주 개새끼야. 근데 생각해보면 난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 그죠, 여러분들? 제가 얼마나 착하고 순수합니까? 여러분들이 절 건드리지 않으면 난 여러분들 건든 적이 없어. 여러분들이 날 먼저 건드니까 나도 여러분들 건드려주는 거죠. SKT3이 있었으면 이티형은 응원할 텐데. 야! 3cm로 맞아볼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제 보셨죠? 3cm drop 막는 거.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제발 3cm drop, 아니 드립 치지 마세요. 드랍 쳐 막히니까. 착한 건 맞는데 순수는? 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순수해. 요 정도면 순수하지. 아까 인성 터진 게임은 어떻게 할 건지 설명해 달라고요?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야, 그건 상대방이 내 앞마당에 hatchery 지었잖아요. 그 정도면 똑같은 거지. 33명만 참가한 팬미팅을 해달라고요? 다 돈입니다. 그거는 돈 많은 사람들이라 하는 거야. 돈 많고 인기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지. 저처럼 돈 없고 씨 인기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팬미팅을 해요. 미쳤나봐요. 그 돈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라니까. 걔 부자들만 하는 거야. 100만 유튜버 분들 막 그런 분들이 하는 거지. 씨. 나 같은 찌랭이 찌그레기가 어떻게 그런 걸 합니까, 여러분들. 취소할 준비. 하나, 둘, 셋. 아, 뭐야, 취소했는데. 아, probe 취소했어. 아, 랄리. 어제 못했던 캐논 러시가. 랄레 랄레. 여기다 지으면은 되지 않을까? 이티님 집에서 하자고요? 미쳤나봐. 모르지 않나 지금? 나이스. 모르죠? 완전 모르지 않아? 왜 없는지 생각해봐야 돼. 살려봐. 막을 수 있습니까? 아이씨.
캐논러시 했다. 캐논러시 했다. 버린다. 그렇지. 가자. 잠깐만, 내가 여기서 멈출 이유가 뭐가 있어? 멈출 이유가 뭐가 있어? 성큰 지어 씨. 가스요? 하하, 케이스 있을 것 같습니까? 가스요? 레어요? 가능 가능? 풀가능? 게이더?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가능? 가능? <laughs> 고통스럽죠 상대방? 내 본진에 해처리만 없으면 되지. <laughs> 있잖아, 자꾸 두근두근 존슨이 떨려. 몰라 사랑해. 자꾸 존슨 존슨 내 맘이 자꾸 떨려. 1, 2, 3 내게 다가와. You and me 부끄럽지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숨겨둔 너의 맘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줘. I believe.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방님 망했는데 뭐 하실래요? 가스 짓고 히드라를 가시네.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
아예 저글링 못 들어오게 만든다 씨. 어? 체력이 없어. 싸워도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오, 씨발 컨트롤 하는 척. 오졌고 친구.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오, 씨발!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람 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실력 뭐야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야 저 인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는 거 말? 뭐야 이거? 와, 뭐야? 잘하는 거 실화임? 오씨, 캐논러시 안 했으면 자퇴 뻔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원적으로는 확실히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사항을 알고 있을 거고요, 본인도. 그래서 어떻게 플레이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 지금은 많이 유리한 게 맞고, 지금 히드라리스크로 뚫어봤자 못 뚫는 거 맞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또 아니네. 리버 가면 되겠고요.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도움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한가? 좋았어.
이걸 들어와? 미쳤네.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많이 유리해. 확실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팀에서 운영까지 제가 매끄럽게 연결만 되면은 진짜 많이 유리하거든요. 또 대각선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킹각선의 법칙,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타유발은 대각선이 진짜 힘들다라는 그런 이론이 있는데 그 이론에서 일단 벗어났어요. 확실한 건 할만하다는 얘기죠.
공격을 시작하자.
아니 이거 들어와서 본다고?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짜라라. 캐논진인데 50초라고요? 뭘 암시하는 거죠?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아, 일단 3의 처리 상대방이 이제 또 이렇게 있는 것도 되게 슬픈 내용인 거고, 지금까지는 무난해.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싸, 지꺼 때림. <laughs> 지꺼 때림 전략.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가난하다는 게 보여지죠, 여러분들. 개빡세다는 거, 상대방 운영하는데 눈물이 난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그러면서 저기까지 또 들어가네요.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카우 뽑아주면서 우리는 여유 자원으로 뭐라냐 멀티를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쪽이요. 이러면 반땅 싸움에서 우리가 큰 이득을 챙기는 거기 때문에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부담 없이 멀티하면서 플레이하면 되겠구나 생각. 그리고 존나 많네요. 이건 안 되겠다.
나이스! 요런 식으로 이득 챙겨주고 멀티까지 압박. 그럼 캐논 짓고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컨트롤 개좋고. 아하! 뭐야 이거? 초고수 뭐야? 멘탈 탈탈 털리죠 상대방님. 캐논만 아니었어도, 캐논 러시만 아니었어도 이기는데 그럼 어떻게 뭐 캐논 러시 당했는데. 이미 당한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상대방님. 메롱 메롱 메롱. 죽이고 싶지만 죽지 않아요. 개빡치지?
업그레이드 완료.
스카우트 이제 됐기 때문에 출동 한번 해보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다 가둘까? 가둬지나? 안 될걸? 여기 가둬지나? 안 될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 웬일이지? <laughs> 얼마나 안 터졌었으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카우트 나왔고요. 그러면 이 약 물고 게임 할 겁니다 이제부터. 들켰고요.
교전 중입니다.
근데 어쩔? 그래서 몰래? 캐논 밭으로? 그 사람 멀티체크 굉장히 잘했는데 중요한 거는 힘 없어요. 그죠? 저거 뚫을 만한 능력 없어. 아이고 오 사장님 뭐하나요? 아 가자! 아이고 버러드 축제다 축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arty tonight. 아 저거 못 뚫는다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죠 열받죠. 근데 할 수 있는 거 없어. 왜? 너무 불리하니까.
아씨, 이거 어떻게 하냐? 가둘 수가 없네. 뭐야, 다시 폈네? 해처리? 왜 깨졌지 이거? 나 깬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 왜 깨졌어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지? 버그인가? <laughs> 뭐지? 저 깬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 깬 적이 없는데 진짜로? 저 잘못 깼나? 저게 뭐지? 왜 깨졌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완성이 됐다니까? 아까 완성된 걸 봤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까 완성이 됐었어. 취소한 게 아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완성이었다고. 완성. 뭐야 저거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올인해야죠. 뭐 사실 뭐 별 수 없습니다. 올인해서 뚫리면 뭐 이득인 거고 안 뚫리면 안 뚫리는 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이걸? 이 각을 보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뭔 일이야. Let's go. 예. 아이고 어쩌나. 멘탈 나가셔서 어쩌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봐달라고요? 뭘 봐달라는 건 뭔 소리야.
점수 때문에 나가달라는 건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기요? 그러면 이티스타TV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면 해드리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구독자, 구독자, 구독자. 아직도 이티 구독 안 누른 흑우들 없제? 구독해드리면 이렇게 바로 제가 승리 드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